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삼입니다. 뭐 영상 제목이나 뭐 썸네일을 보고 오셨듯이 마계극단 덱을 조금 수정해서 가지고 왔어요. 원래 기존에는 크로노그래프 메이션을 갖다가 넣어가지고 굴리는 형태라고 하면은 이번에는 더 굴리는데 안정성이 들어가게끔 어 이번에 좀 덱을 갖다가 개조를 해봤어요. 솔직히 크로노그래프 메이션이 약 제한이 간 건 아쉽긴 한데 뭐 이거는 운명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거지. 언젠가 다시 봤으면 좋겠지만 현실은 절대 그러지 않다는 걸 어, 너무 잘 보여주는군요. 예. 제가 이번에 이거 바꾸고 나서 매장에 가서 어, 돌려봤는데 나쁘지 않게 굴러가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부터 이제 마계극단 덱에 대해서 어, 소개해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저번에는 어, 카드들이 어디에다가 쓰이는지 그리고 왜 넣었는지에 대해서 다 설명해 드렸으니까 어, 덱에 대해서는 어, 따로 이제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언급을 할 거는 어, 덱에 교체한 카드들만 제가 언급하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새로 어, 여섯 장을 갖다가 교체해서 넣었는데 어, 차례차례로 보여드리자면 무덤의 지명자를 두 장을 채용했어요. 이유는 뭐 말을 안 해도 알죠. <laughs> 요즘 환경에서 패트랩이 굉장히 어, 많이 돌아다니기도 하고 거의 유일한 서치 수단인 어, 멜로마돈나의 우라라가 바뀌거나 뭐 기타 등등 패트랩이 바뀌면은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그래서 어, 무덤의 지명자를 두 장만 채용했어요. 원래는 세 장을 채용하려고 했는데 덱 스페이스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한 장은 사이드로 돌려서 쓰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테라포밍을 채용했는데요. 테라포밍 뭐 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카운터 카드 세 장을 갖다가 넣었는데요. 이유는 되게 단순한 거 아시죠, 여러분? 맨 처음에 올렸던 마계극단에서는 성공 때 할 수 있는 거라고는 고작 상대 효과 한 번만 바꾸는 거, 어, 그거밖에 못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 카운터 카드 세 장을 채용해서 어, 상대 전개를 좀 더 적극적으로 방해할 수 있게끔 어, 채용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경고를 빼셔서 어, 통고를 넣으셔도 상관은 없고요. 그리고 기존 덱에서 어, 카드를 갖다가 빼거나 아니면은 사이드로 돌린 카드들도 있는데요. 사이드로 돌린 카드를 먼저 알려드리자면 어, 이 세 장을 갖다가 사이드로 돌리기로 했습니다. 펑키 코미디언, 코믹 릴리프, 그리고 트윙클 리틀 스타를 어, 사이드로 돌리기로 했어요. 릴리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덱에 웬만해선 두 장 정도 들어가도 상관은 없어요. 세 장은 이제 제가 취향대로 넣다가 어, 세 장 넣어도 괜찮겠다 해서 릴리프를 세 장 넣었던 거고요. 리틀 스타 같은 경우에는 어, pendulum 스케일용이죠. 네, 스케일이 구가 되기 때문에 와일드 호프의 자리를 어, 대신 이어줄 수 있다. 뭐 그 정도로 쓰고, 쓰고는 있었는데 이것도 지금은 어, 별로 그렇게 많이 채용은 안 한다 싶어서 사이드로 돌렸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펑키 코미디언.
어, 상대 견제만 잘해주면은 타점이든 뭐든 다 상관이 없기 때문에 네, 펑키 코미디언도 네, 사이드로 돌렸습니다. 네, 이렇게 사이드로 돌린 카드 세 장을 살펴봤고요. 네, 그리고 이제 기존의 덱에서 뺀 카드들을 갖다가 살펴보자면 어, 먼저 마계 엔터매가 있겠네요. 마계 엔터매 같은 경우에는 어, 일 번 효과는 쓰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묘제 마계데몬을 갖다가 어, 다시 세트하는 그 효과를 굉장히 많이 안 써요. 자주 쓰는 거는 이 번인데 일 번은 진짜 급할 때만 쓰는 거라서, 그래서 이제 한 장만 있어도 상관없겠다 싶어서 어, 엔터매를 한 장만 어, 덱에서 뺐고요. 이 두 장, 크로노그래프 메이션과 시간을 읽는 마술사가 어, 덱에서 빠져나왔습니다. 그중 한 장은 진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긴 했지만 어, 이게 굳이 써야 할까? 에렉트럼을 굳이 안 뽑아도 괜찮게 굴러가는 덱인데 소재를 위해서 얘를 꼭 써야만 할까 싶어가지고 어, 빼게 됐어요. 일 번 효과도 굉장히 예전엔 자주 썼는데 지금은 그냥 제한카드가 돼가지고 별로 뽑히지도 않고 괜히 용량만 좀 잡아먹는 것 같아가지고 결국에는 어, 빼기로 결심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전체적으로 어떤 카드 뺐고 어떤 카드를 갖다가 다시 넣는지에 대해서 어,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한번 팔 컷을 해가지고 성공을 잡아볼게요. 예, 성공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어, 팔 컷을 진행하고 바로 하도록 할게요. 아, 그나저나 이거 영상 분량 어느 정도 나올까? <laughs> 네, 이렇게 어, 팔 컷 진행하고 어, 조금 섞은 뒤에 예, 됐습니다. 자, 한 번만 더 섞고 이제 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먼저 성공 가정하고 다섯 장만 뽑아보도록 할게요. 다섯 장, 다섯 장 딱 뽑았습니다. 자, 우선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는 pendulum 소환 한번 하면 끝나겠는데? 아, 이제 완벽한 패를 위해서 어, 한번 섞고 다시 한번 다섯 장 뽑아볼게요. 다섯 장! 제발 괜찮게! 이 정도면 나쁘지는 않네요. 자, 성공이니까 어, 상대 뭐 제약 같은 거 상관 안 하고 그냥 제가 한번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은 우선 스케일 영에 어, 마계극단 멜로 마돈나와 스케일 칠에 마계극단 커튼라이저를 pendulum zone에 세팅하고요. 그리고 패에서 흔들리는 눈빛 발동, 상대에게 오백 라이프 포인트를 주고 덱에서 pendulum 몬스터 한 장을 패로 가져올게요. 아스트로그래프 메이션을 패로 가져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아스트로그래프 효과 발동. 자신 필드의 카드가 전투 효과로 파괴되었으니 이 카드를 패에서 특수 소환하고 이 턴에 파괴된 어, 커튼라이저 한 장을 패로 가져오겠습니다. 어, 패에서 커튼라이저 일반 소환, 커튼라이저 효과 선언, 덱에서 마계데몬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묻고요. 여기서는 어, 덱에 넘쳐나는 마왕의 강림을 묻고 엑스트라 덱의 앞면 표시로 있는 어, 멜로 마돈나를 패로 가져오겠습니다. 여기서 링크 소환 두 장을 링크 소재로 써서 pendulum의 희망이자 구세주 에렉트럼을 링크 소환해줍니다. 에렉트럼 효과 선언. 덱에서 pendulum 몬스터 한 장을 엑스트라 덱의 앞면 표시로 놓습니다. 여기서는 빅스타를 어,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패에서 마돈나를 pendulum zone에 세팅. 그리고 에렉트럼 효과 선언. 마돈나 지정하고 마돈나를 파괴한 후 엑스트라 덱에서 어, 아스트로그래프 메이션을 패로 가져옵니다. 체인 트리를 짜면 에렉트럼 효과 일 번, 그리고 아스트로그래프 메이션 이 번. 아스트로그래프 메이션 효과로 패에서 특수 소환한 뒤에 덱에서 이 턴에 파괴된 마계극단 멜로 마돈나를 패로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덱에서 한 장 드로우 할게요. pendulum 세팅은 문제없어 보이는군요. 패에서 마돈나, 마돈나를 pendulum zone에 세팅하고요. 멜로 마돈나 효과 선언. 천 라이프 포인트 지불하는 것으로 덱에서 마계극단 pendulum 몬스터 한 장을 패로 가져옵니다. 여기선 데블힐을 가져오도록 할게요. 와일드 호프를 pendulum zone에 세팅하고 와일드 호프 pendulum 효과. 다른 자신의 pendulum zone에 있는 마계극단 pendulum 몬스터의 어, 스케일을 턴 종료 시까지 구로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pendulum 소환. 어, 데블힐, 데블힐 특수 소환하고 엑스트라 덱에서 라이저, 라이저랑 어, 빅스타를 pendulum 소환하겠습니다. 라이저 효과 선언. 덱에서 어, 너무 넘쳐나는 어, 대본 한 장을 묻고요. 엑스트라 덱에 앞면 표시로 있는 pendulum 몬스터 한 장을 패로 가져옵니다. 여기서는 마돈나를 패로 가져오도록 할게요. 이제 신의 심판을 갖다가 어, 세트하고 엔드를 하면은 초동은 그렇게 나쁘지 않게 잡힌 것 같고요. 어, 패에는 증식의 지가 있으니까 상대가 뭐 특수 소환을 하려고 하면은 어, 제때 던져주면은 상관이 없고요. 신의 심판도 깔려있으니까 어, 괜찮다고 생각하는 빌드예요. 네, 이렇게 어, 새롭게 짠 마계극단에 대해서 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덱을 이렇게 바뀌게 된 경위가 어, 얼마 전에 생방송을 켰다가 어떤 분이 덱은 재밌는데 성능은 구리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아, 그런가? 하긴 그렇겠다 싶어서 어, 덱을 좀 가, 과감하게 좀 개조를 해봤어요. 뭐 이거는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도록 하고요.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하는 거지만 덱을 짜는 데는 어, 정답이 없습니다. 제가 짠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동일하게 짜셔도 상관은 없고요. 이제 취향에 따라서 덱을 갖다가 다르게 짜시는 것도 가능하니까 웬만해서는 제 레시피를 갖다가 참고용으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께 어, 마계극단의 다른 점, 달라진 점을 갖다가 알려준 어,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기를 바라고요. 만약에 어, 영상 유익하셨다 라고 하시면은 밑쪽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같이 눌러주시면은 제가 올리는 영상을 어, 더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산삼이었고요. 다음 어, 듀얼 영상에서 찾아뵙죠.